자, 이번에는 22학년도 PEET 17번 문제. 자, 이 문제는 착물 문제인데, 이 문제는 반드시 맞춰야 되는 문제고, and 시간 save, and 반드시 맞춰야 되는 그런 문제죠. 자, 그러면서 첫 번째 가부터 보면, 지문부터 보면 착화합물 3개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BIPY라는 놈은 얘는 이러한 리간드이며 두 자수 리간드래요. 우리 그냥 이런 거 나오면 여기 N과 N 똑같은 질소로 배결합하는 두 자수 리간드. 그러면 얘는 2N 같이 그냥 생각해도 무방한 거죠. 이렇게 해놓고, 그런 다음에 첫 번째 가착물부터 보면 코발트에 BR이 4개, CL이 2개. 현재 베이수가 6짜리 팔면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BIPY 하나에 BR 2개, CL 2개. 역시 베이수는 6, 정팔면체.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도 두 자수 리간드가 2개. 그러면 4, 4자리 있고 한 자리가 또 2개 있으니까 총 베이수 6. 그러면 역시 팔면체 착물이죠. 자, 그런 상태에서 첫 번째 가 같은 경우는 이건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죠. 메탈에 A가 넷, B가 둘인 형태. 그러면 그냥 이거는 기본적으로 본능같이 기압만 몇 개 있다? 2개 있다. 과학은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입체 총수 몇 개요? 표를 이렇게 만드는 게 좋겠네요. 자, 기약에는 2개 있고 그 다음에 과학은 없다. 그래서 입체 총수는 몇 개? 2개. 이렇게 이게 가고요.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는 메탈에 그 다음에 EN이 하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A 둘, B 둘 이런 식으로. 그럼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메탈에 보자마자 이 정도는 딱 떠올라야 되죠. 메탈 A 둘, B 둘, C 둘이다. 그러면 2개 A, 2개 B, 2개 C에서 몽땅 다 트랜스. 우선은 여기서 이거부터 해도 상관없죠. 하나가 2개의 C가 아니라 뭐다? EN이다. 얘가 EN으로 바뀐 거다. EN으로 바뀌는 순간 2개 A trans와 cis 가능하고 2개의 B도 역시 트랜스와 cis 가능하지만 EN은 뭐만 가능하다? cis만 가능하다. 그러다 보니 A만 트랜스, 남은 cis, 그 다음 B가 트랜스, 남은 cis, 그 다음에 몽땅 다 cis, 그 다음에 몽땅 다 cis, 얘가 무조건 뭘 갖는다? 과학을 갖는다. 이런 거는 그냥 기본적인 걸로 암기 수준으로, 암기 수준 딱 넣는 게 좋아요. 그랬죠? 그러면 기하 몇 개예요? 기하는 3개고요. 과학은 몇 쌍? 한 쌍 있게 되죠. 그러면서 입체 총수 몇 개예요? 입체 총수 4개죠. 입체 총수 4개. 어떻게 4개요? A가 트랜스 하나, B가 트랜스 하나, 몽땅 다 cis. 그래서 몽땅 다 cis가 과학을 하나 더 가지고 있다. 이렇게가 과학 관계를 하나 더 갖고 있다. 그러면 입체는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맨날 못해서 5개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정신 차려야 돼. 그런 학생들은 정신 차리고 천천히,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요. 천천히 보라면 천천히 그림 다 그려놓고. 그러면 절대 그 다음부터는 5개 이런 식으로 실수하지 않아요. 그랬죠?
자, 그래서 두 번째 거 나 살펴봤고, 그 다음에 마지막 단은 메탈에 EN이 두 개 있고 B 하나, C 하나 이러한 꼴이죠. 그러면서 얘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서요? 뭐 어디서부터 시작인가요? A 둘, B 둘, C 둘에서 두 개가 몽땅 다 뭐로 EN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또 A 두 개가 아니라 뭐다? 메탈의 A, B에 EN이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된 형태죠. 그럼 우선 먼저 여기서부터 시작된 여기서부터 시작해보면 두 개 A, 그 다음에 EN, EN. 그럼 좀 전에 말한 대로 두 개 A는 트랜스와 cis가 가능하고 EN은 오직 뭐만 cis만 가능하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A 두 개가 트랜스, 남은 cis, 그 다음에 몽땅 다 cis. 우선 이렇게. 그런데 두 개의 A가 아니라 이제 여기서 뭐가 있다? 두 개의 A가 아니라 이걸 뭘로 바꿔야 돼요? A와 B 두 개로, 다른 두 개, 다른 두 개의 한자수리간드. 그러면 이걸로 넘어가면 이때부터 뭘 해야 된다? 이때부터는 그림을 그려야 된다. 그러면서 A 두 개 트랜스로 있고, 그 다음에 EN 두 개 있고 cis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A 두 개가 cis에 그 다음에 EN이 두 개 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요 두 개 A 중 하나를 B로 바꾼다. B로 바꾸는 거를 위에 거를 B로 바꿀 수도 있고 아래 거를 B로 바꿀 수 있죠. 그러면서 먼저 아래 거를 B로 바꿨다. 이렇게 B로 바꿔놓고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위에 거를 B로 바꾼 거 이렇게 한 다음에 둘이 동일한 놈인지 동일하지 않은 놈인지 기하 관계인지 아닌지, 이 둘이 기하 관계인지, 광학 관계는 거 찾는 거 아니에요? 기하 관계인지 찾는 거예요. 찾는 방법, 자, 수업 때 알려줬죠? 간단히 하는 방법. 길 건너로 확인하라. A 건너편 B, B 건너편 A죠. A 건너편 P, B 건너편 A. 그 다음 EN들 건너편은 전부 다 EN. 둘이 똑같죠? 건너편이 동일하다. 그러면 서로 서로 뭐다? 이들은 서로 기하 관계가 아니더라. 즉 동일한 거다. 동일한 거다. 그러면 자, 이거는 그릴 필요 없다. 이 맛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에서 cis로 있는 거에서 하나 더 그려놓고 할까요? Cis로 있는 거에서 A, A, E, N. 자, 여기에서 위에 거를 B로 또는 옆에 있는 거를 B로 이렇게 바꿨다. 그런 다음에 건너편을 살펴보자. 자, B 건너편 누구예요, 지금? EN이죠. 여기 B 건너편 또 EN. A 건너편 누구예요? 역시 EN. A 건너편 역시 EN. 똑같죠? EN 건너편. 요 EN 건너편은 A 또는 EN의 N. 여기 A, EN 건너편은 O, EN 또는 B인 것 같은데 여기 건너편으로 하면 A 또는 EN. 여기 있는 거 건너편으로는 EN, 여기 EN의 N 또는 B.
둘이 다 똑같네요. 그쵸? 역시 둘은 똑같다. 둘은 똑같다. 똑같다. 결과적으로 추가로 기하가 나타나지 않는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요것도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추가로 또 기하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기하는 이 두 개로 확정되고요. 그 다음에 몽땅 다 cis, 둘둘둘 시스템에서 몽땅 다 cis는 무조건 광학을 갖죠. 그러면 자, 얘는 기하 두 개에 광학 한 쌍, 한 쌍 되고 입체 총수 몇 개? 세 개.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이 문제 다 풀었다 봐요. 그러면 첫 번째 기역번부터 가착물은 기하와 광학을 모두 갖는다. 틀렸죠? 기하는 맞지만 광학을 갖지 않았죠? 그 다음에 입체 총수 나는 4개였고요. 다는 3개였죠? 그래서 나가 더 많다 맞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에서 결합각 코발트를 중심으로 CLPR 얘가 90도인 이성질체는 광학활성 갖는다. 아, 이거 좀 전에 괜히 지웠었네요. 방금 다에서는 자, B와 여기서 B, A, 아까 전에 A와 B로 했었죠. 여기다 A와 B로 써놓읍시다. 그냥 A와 B, A와 B 서로 트랜스로 있는 경우와 그 다음에 cis로 있는 경우 A와 B가 서로 cis, 나머지는 EN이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A와 코발트에 A와 B, 여기가 여기 북극, 그 다음에 여기 네 개는 적도면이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내각이 90도죠. 90도. 그러면 얘는 몽땅 다 cis and case니까 광학을 갖죠. 그렇죠? 90도인 거는 광학을 갖죠. 그래서 디귿번 역시 맞았네요. 그러면 니은과 디귿만 맞는 답은 6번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자, 이런 문제는 기본적인 문제로 반드시 맞춰야 되는 문제고요. 저는 설명해서 푸냐고 한 8분 정도 좀 시간 걸리는데 혼자 풀 때는 한 몇 분? 한 1분? 1분 30초 이내 풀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풀 줄 알아야 돼요. 그렇죠? 연습해가지고. 그게 못 풀면 착물 이론부터 다시 공부. <laughs> 그게 한 착물 문제만 한 50문제 연속으로만 풀면 시간 한 1분 정도까지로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요? 자, 됐어요.